네, 안녕하세요. 예쁜입니다. 네, 오늘 면발 만들기를 할 건데요. 일단은 모데나 점토 이렇게 있는데, 모데나 점토에다가 그 노란색 깔 물감 조금만 묻혀주셔야 돼요. 그리고 나서 이거를 철사에다가 말 거예요. 일단 아까 전에 철사를 샀는데 네, 지금 이거를 풀어야 돼요. 그래서 누가 보면 손이 네 개인 줄 알았어요. 네. 그 다음에 이 철사를 가위 좀 갖다 주실래요? 지금 제 친구가 와 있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가위 못 자. 잠시만요. 지금 가위가 없는 관계로 칼로 자르겠습니다. 아! 일단 칼로 한 조용해. 이게 칼로 잘려지나? 어, 잘려지네. 어. 네, 한 요 정도. 면발, 면발 길이만큼 많이 좀 잘라주시면 돼요. 네, 한, 음, 이 정도씩. 오늘 한글날 공휴일이라서 제가 찍는 거고요. 아마 오늘 못 올릴 수도 있어요. 한 이 정도면 좀 쪼물락쪼물락. 이 정도면 면발을 많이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대회 나갔거든요. 그래서 네. 한 철사를 이 정도 이렇게 잘라주셨으면, 이거 아주매님은 그 초록색 이거 벗겨서 하시던데 저는 그냥 색깔 이렇게 덮여있는 철사 사서 할 거고요. 네, 그 다음 요 모데나 점토를 조금 떼셔서 요 정도, 아니, 아니면 요 정도 떼셔서 이렇게 밀어주세요. 말 좀 해봐. 안녕하세요. 진짜 얇게 미셔야 돼요. 그리고 이 철사 길이에다가 맞춰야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아주 아주 얇게 밀어야 됩니다. 지금 제 옆에 있는 친구는 음, 제가 올린 동, 그 친구 동영상 중에 제일 많이 나오는 애예요. <laughs> 보시면 알겠죠? <laughs> 벌써 사 분이네. 네. 한 이 정도 밀어주셨으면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말아주세요. 너무 두껍다. 잠시만요. 다시 할게요. 그리고 제가 어, 음, 그림 만들기를 할 건데 좀 이따 모데나가 조금 말라서 잘 안 돼요. 손이 출연됐어요. 제 친구. 이 정도 밀어주셨으면 어, 목공풀을 준비해주세요. 그 다음에 목공풀을 철사, 철사 끝에 어머, 딱 묻혀주셔서 이렇게 그 다음 이걸 붙여주세요. 어머.
붙여주셔서 이거를 또 말아줍니다. 이게 마는 게 제일 어렵더라고요. 이렇게. 그리고 그 마는 간격은 또 말리고 나면 쭉 이게 늘어났다 줄였다 할 수 있다고 하니까 간격은 상관없고요. 음, 안 보이셨구나. 네, 이렇게 음, 말아주셔서 이렇게 놔두시면 되거든요. 한 이 정도 이렇게 해서 말려주시고, 그 다음에 또 이거를 반틈 정도 하면 되니까 모데나를 또 이렇게 잘라주시고, 그다음 또 두껍다 싶으면 밀어주세요. 이게 얇은 게 면발이 예뻐요. 그래서 이게 지금 고무가 아니라서 너무 지금 다른 데서 밀고 있거든요. 조금 네, 한 이 정도 밀어주세요. 그 다음에는 방, 방이란다. 또 여기다가 네, 이거 살짝 묻혀주세요. 이렇게 하셔서 또 이렇게 하셔, 하셔서 이렇게 말아줍니다. 면발을 제가 처음 만들어 보는 거라서 이게 네, 이렇게 또 그 다음에 이건 찌꺼기들은 어차피 버릴 거라서 또 한 이 정도.
네, 여기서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. 이걸 얇게 좀 펴주세요. 네, 여기 아직 이렇게 남아있고요. 이 완성된 두 개입니다. 네. 어느 정도 얇게 밀었, 밀었으면 여기 또 집어넣으셔서 이렇게 해주세요. 그 다음에 밀었는, 밀었던 거를 이렇게 붙여주셔서, 어머, 또 떨어졌다. 이게 첫 번째 꼭지가 제일 약간 힘든 것 같아요. 네. 이렇게 해서 좀 붙은 부분에는 마르면 또 붙어 있으니까 좀 떨어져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반틈 하셔서 이거는 더 얇게 안 해줘도 될 것 같은데, 하여튼 여기는 또 조금 넣으셔서 제가 이걸 제목을 친구 특집 할 거예요. 그래서 친구 특집 면발 만들기 그거 영상 많이 봐주시고요. 네, 한 이렇게 정도? 이렇게 하셔서 또 여기 놔두고, 다음 마지막 이 점토가 어디였지? 아, 꽤 많이 남았어요. 아까워서 버리기도 그렇고 모데나 점토가 비싼 거라서 거기에다 물을 바르면 더 말랑말랑해져요. 네, 이렇게 붙이셔서 또 오, 오. 이렇게 죄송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또 말려줍니다. 그래서 지금 한 다섯 개 정도 이렇게 됐고요. 네, 이제 음, 면발 만들기 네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